동명사. 자, 동명사는 뭐냐 이랬는데 여기 잘 보세요. 자, 이게 뭐냐? 자, 동명사는요, 동사를 가지고요, 뭐를 만든 거다? 명사를 만든 것을 동명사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어, 동사를 가지고 좀 참고로 하면 동사를 가지고 형용사를 만든 것도 있어요. 형용사를. 요거는 분사라고 그래요. 분사. 그죠? 분사에 또 현재 분사가 있고 과거 분사가 있어요. 그 동사를 가지고 자꾸 만들어요, 뭔가를. 또 동사를 가지고 어, 요런 형태로 만든 게 있어요. 이거 뭡니까? to 부정사죠. To 부정사는 명사로도 쓰기도 하고 형용사로 쓰기도 하고 부사로 쓰기도 해요. 그래서 안 정해졌다 해서 부정 이래요. 정할 정자. 그래서 to 부정사예요. 그래서 어, 동사를 가지고 뭘 만들었잖아요. 어? 동사를 가지고 뭘 만들었잖아요. 그 동명사, 그 다음에 이, 이 분사, 그 다음에 to 부정사, 이런 것들을 다 뭐라고 그러냐면 준동사라고 그래요. 뭐라고? 준동사. 그래서 어, 동명사는 준동사 중에 하나예요. 알겠죠? 어. 자, 그래서 동명사는 일단은 동사를 가지고 뭘 만든 거다? 명사를 만든 거다. 그럼 어떻게 만들었을까? 어떻게? 어? 어떻게 만들었을까? 이 동사 원형에다가 뭐 붙인다? ing를 붙이면은 동명사가 됩니다. 됐죠? 그래서 역할은요. 역할은 어떻게 되냐면, 자, 동사를 가지고 뭘 만들었어요?
명사.
명사를 만들었으니까 명사의 역할을 하겠죠? 명사의 역할. 명사는 문장 속에서 주, 목, 보로 사용됩니다. 됐죠? 어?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로 사용되어지는 거예요. 물론 보어는 명사 보어가 있고 또 무슨 보어 있다? 무슨 보어 있다?
형용사.
어, 형용사 보어 있죠? 어, 기억해야 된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명사 보어를 이야기하겠어요. 그게 이제 우리 페이지 사십육 쪽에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 한번 예를 볼까요? 자, playing baseball. 이거 찾았나? 사십육 쪽 첫 번째 영어 문장. Playing baseball is really fun, fun 이랬습니다. 요거는 뭐예요? 야구 경기를 하는 것은 이랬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주어로 사용된 거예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she likes reading comic books 이랬습니다. 그녀는 좋아합니다. 뭐를 좋아해요? 읽는 것을 좋아하죠. 그죠? 이거 목적으로 사용된 거야. 그 다음에 삼 번에 보어로 사용된 거 My dream is building my own house. 내 꿈은 내, 내 집을 뭐야 만, 세우는 거다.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했죠. 그래서 내 꿈이 곧 뭐야 빌딩 하는 거죠. 어, 세우는 거죠. 그래서 주목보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게 동명사의 뭐야? 관용 표현 있죠? 관용 표현. 관용 표현은 어 숙어입니다. 숙어. 그러니까 그냥 어떻게 해야 된다? 암기해야 됩니다. 암기. 그래서 요거는 전부 셀프에다 옮겨줬고, 어? 이거 다 암기해야 돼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 자, go ing, be busy ing, feel like ing, look forward to ing, be worth ing, how about, what about, I, about ing, have trouble ing, spend 시간 돈 ing, be used to ing, cannot help ing.
Go ing, be busy ing, feel like ing, look forward ing, be worth, have trouble and 시간 ing, be used to ing, cannot help
어, 여기 be used to 별표 하나, cannot help 어, ing 별표 하나. Be used to는 왜 자주 나온다 그랬어요? Be used to가 to 동사 원형이 오면은 뭐야? 이렇게 끊겨서 요 수동태로 뭐뭐 하기 위해서 사용되다 이런 뜻이 되고, be used to 하고 그 다음에 ing 이렇게 오면은요 어떻게 돼요? 이게 저기 그 어, 동명사죠. 그러면 이게 뭐하고 같다 했어요? Be accustomed to 요거 같다고 그랬죠? 요거는 뭐뭐 하는데 익숙, 요것도 ing입니다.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는 뜻이에요. 알겠죠? 그 다음에 used to, used to 동사 원형 요렇게 오는 거 있죠? Used to 동사 원형은요, 이게 조동사로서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 지금은 하지 않는다 라는 요런 조동사의 뜻이 있다고 그랬죠. 그 요게 이제 요렇게 되니까 헷갈리니까 요거 나올 때마다 요렇게 정리를 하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은 문제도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A의 이 번 한번 볼게요. 자, he likes meeting new people 이랬습니다. 여기가 주어, 목적어, 보어인가 한번 물어보고 있네요. He likes meeting 이래서 그는 좋아한다. 뭐가 궁금합니까? 목적어가 공부하죠. 뭐를 좋아하는데? 이렇게 궁금하잖아. 그죠? 그래서 어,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사 번 Thank you for coming today 이랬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온 것에 대해서. 자, for는 뭐라고 그래요? 품사 중에 전치사라고 그래요. 전치사 뒤에는 무조건 목적격이 옵니다. 그 전치사의 목적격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자, B의 이 번 using computers. 자, using computer 요거는 또 중요한 문제입니다. 어, 요거 수일치 문제인데 수일치는요, 지금도 수능에 자주 나오거든요. 그래서 나올 때마다 꼭 챙겨 놓습니다. 자, using, using computers 하면은 이게 지금 주어로 사용되고 있어요. 주어로. 그럼 여기 is 쓸 거냐, are 쓸 거냐. 어, 컴퓨터를 사용하는 것은 뭐야? 뭐 어, 여기는 save예요. save 쓸 거냐, saves 쓸 거냐. save 쓸 거냐, saves 쓸 거냐. save us time 이랬는데 이 둘 중에 어느 거 쓰면 되겠습니까?
A, say,
어? 어느 거? save, save.
자, 여기 잘 보세요. 여기서 주어가 이게 전부 다 주어 부분인데 정확하게 주어가 이겁니까? 아니면 이겁니까?
컴퓨터.
일, 이 중에 어느 겁니까? 컴퓨터가 주어예요? 사용하는 것이 주어예요?
사용하는.
사용하는 게 주어죠. 그러면 이거는 뭐 때문에 뭡니까? 요거 using이라는 이게 동명사죠. 동명사는요, 명사긴 하지만 어? 어디에서 나왔어요? 동사에서 나왔죠. 동사의 특징은 잘 보세요. 이것도 중요합니다. 어, 왜 빨간색이 아니고. 자, 동사의 특징은 뭐냐? 어? 특징은 뭐냐면 어, 동사의 특징. 중요해요. 첫 번째, 주어를 갖습니다. 주어를 가짐. 됐나? 두 번째 뭐? 동사는요, 반드시 시제를 갖습니다. 시제를 가지. 자, 근데 동사의 특징 이래 있는데 그러면 준동사잖아. 그죠? 준동사. 준동사는 아까 뭐 뭐 있다고 그랬어요? 오늘 하는 동명사 있고 또 뭐? 어? 분사 있고 그 다음에 뭐? to부정사 있다고 그랬죠? to부정사. 분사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음, 조금 놔두고요. 동명사와 to부정사는요, 여기서 이거 똑같은 성향을 갖는데 이거를 주어를 가지니까 이거는 뭐야? 의미상의 주어라고 그래요. 그 다음 시제를 갖는데요. 여기 준, 동사는 스물한 가지의 시제가 있습니다. 요거 모르는 사람은 주싸부 영문법 시제 특강 한번 들으세요. 딱 표 한번 그리면 끝납니다. 그런데 감사하게 준동사는 딱 두 가지 시제, 두 개의 시제를 갖는데 하나는 뭐냐? 단순 시제가 있고 또 하나는 뭐? 완료 시제가 있는 거예요. 어떻게 구분하느냐? 자, 보세요. 자, 시간의 선상에서 자, 여기가 본동사 시제다. 본동사. 본동사는 준동사 말고 그 문장의 동사를 본동사라고 그래. 본동사의 시제보다 같거나 같거나 이후면 단순 시제. 그 다음에 이거보다 그 이전이면은 뭐야? 완료 시제 이랬습니다. 알겠죠? 여기 이제 준동사의 시제 두 가지입니다. 단순 시제는 그냥 쓰면 됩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to부정사는 to부정사 그대로 쓰면 되고 뭐 동사, 동명사는 동명사 그대로 쓰면 됩니다. 근데 완료 시제는 항상 뭘 기억했냐? have 플러스 피피를 그 준동사에다 넣어야 돼요. 그러면 지금 동명사가 요렇게 생겼잖아요. 여기에다가 have 플러스 피피를 넣으면은요, 이래 됩니다. having 피피가 돼요. 이게 준동, 어, 동명사의 무슨 시제? 완료 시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이거 꼭 알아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보세요. 이제 왜 이거 이야기하려고 이거 다 했네. 보세요. 동명사인데 동명사는 명사기도 하지만 동사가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 주어를 갖는데 주어만 가질 뿐만 아니라 사실은 목적어도 갖고 보어도 갖고 다 가질 수 있습니다. 맞죠? 동사는. 맞죠? 그래서 이 뒤에 사용한다는 거니까 뒤에 뭐를 사용, 목적어가 필요하죠. 그죠? 그래서 이 using 때문에 온 이 딸려온 새끼입니다. computers는. 그리고 이 실제로 주어는 이겁니다. using. 그러니까 using이라는 것은 사용한다는 의미잖아. 이게 셀 수 있나 셀 수 없나? 이건 어디에만 존재해요? 머리에 우리 개념 속에만 존재하죠. 이런 건 무슨 명사라고 그래요? 추상명사라. 추상명사는 셀 수 있나 없나? 없습니다. 셀 수 없으면 무조건 뭐 취급한다? 단수 취급한다. 주어가 단수니까 동사는 뭐야? S 붙이겠죠. 그래서 saves라는 동사를 써야 됩니다. 됐죠? 음. 자, C의 이 번 봅시다. I want to win the contest. That's my goal. 있습니다. 어, 나는 컨테스트에서 승리하고 싶어요. 그것이 나의 목표입니다. 이랬죠. 그럼 이거는 my goal is is 뭐 하면 되겠습니까? To win the contest 이라면 되겠죠? 어, 이거는 어, 요 두 문장을 하나로 줄이는 그런 문제네요. D에 봅시다. 우리말과 일치하도록 보기의 표현과 가로 안의 말을 이용해서 문장을 완성해 볼게요. B, D의 이 번. 그녀는 전화를 받느라고 바빴다. 요거는 숙어라고 그랬죠? 뭐 하느라 바쁘다. be busy, ing 이랬죠. 그죠? She was busy. 뭐야? Answering the phone. 이렇게 이래 대답을 해야 되겠습니다. D의 이 번. 지금 D의 이 번 하고 있습니다. D의 이 번. 어? D의 이 번 하고 있다고.
근데 C의 이번에 칸이 부족한데요.
어, 아, my goal is to win the contest. 어, 진짜네. 아, 이거는, 아, 동명사를 사용해라 했으니까 winning 해야 되겠네요. winning. 맞네요. 지금 칸이, 지금 동명사를 사용해라. 지금 우리가 동명사 챕터 하고 있잖아. 그죠? 그러면 to 부정사를 사용해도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지금 동명사를 사용해야 되니까 my goal is winning the contest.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요거, 요거는 나중에 프린트 다 됩니다. 프린트 가세요. 자, 세 번째, 저 여러분 책은 사십팔 페이지입니다. 동명사 to 부정사인데요. 자, <clears throat> 자, 요거는 뭐냐면 동사가 이제 목적어를 갖는데, 여기, 여기 오는 게 목적어입니다. 목적어, 목적어, 목적어를 갖는데, 어떨 때는 to 부정사만 목적어를 갖기도 하고, 어떨 때는 동명사만 목적어를 갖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이 두 개 다 와도 돼요. 그래서 이거는 다 뭐야? 이 동사의 성질에 따라서 다, 동사의 종류에 따라서 달라져요.
두 개 다 와도 뜻이 안 바뀌는 경우가 있고 또 다 두 개가 같이 왔는데 뜻이 바뀌는 경우도 있어요. 자, 첫 번째 무슨 경우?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받는 경우. 두 번째는 뭐? 동명사를 목적으로 받는 경우. 세 번째는 둘 다 와도 괜찮은 경우. 또 뜻도 안 바뀌고. 네 번째는 뭐? 둘 다 올 수 있는데 뜻이 바뀌는 경우. 이 네 가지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뭐야? 첫 번째 뭐야? to 부정사만 목적으로, to 부정사만 뭐 목적으로 받는 그런 동사들이 있어요. 큰 소리 읽어볼게요. 따라 읽어봅시다. Enjoy ing. 아, 아 여기는 이제 enjoy to 부정사는 여기 밑에네. 저 to 부정사 여러분 책에 사십팔 쪽 두 번째 칸 want to 따라 읽습니다. Want to, hope to, wish to, expect to, plan to, decide to, promise to, agree to, run to 이렇게 됩니다.
Want to,
이거 너무 많, 많은데 그냥 나올 때마다 to 붙여서 여러 번 읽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동명사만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있어요. 자, 따라 읽습니다. Enjoy ing.
Enjoy,
같이 읽습니다. Stop ing, finish ing, mind ing, give up ing, keep ing, practice ing, avoid ing 이렇게 어, 이렇게 읽어주세요.
stop, ing, ing.
그 다음에 둘 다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가 있는데 요거는 요걸 섞어서 시험에 많이 내요. 그래서 외워, 외울게요. 자, 두 번째는 아까 뭐야? 동명사만 목적으로 취하는 경우 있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뭐? 둘 다 목적으로 취하는데 뜻도 뭐야? 뜻도 뭐 뜻도 같은 경우. 사실은 뜻이 좀 다릅니다. 뉘앙스가 좀 달라요. 어, 동명사는 과거 지향이고 to 부정사는 미래 지향인데 그런 거 시험에 안 나온다고. 그래서 그냥 외우세요. 자, 어떤 거냐? 외우는 방법은요, 이렇게 외웁니다. <clears throat> 자, 목적어가 요런 모양으로 와도 되고 요런 모양으로도 와도 되죠. 예? 그래서 이 동사 여기에서 이 둘 다 오는 동 와도 되는 이 동사는요, 어, 진정한 사랑의 동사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 좀 오글거리지만 진정한 사랑. 그 진정한 사랑, love story의 그 영화 같은 걸 보면요, 딱 보면은 어, 스토리가 딱 정해져 있어요. 첫눈에 뿅 간다. 이게 진정한 사랑이 아니고 대부분 보면 처음에는요, 처음에는 싫어해요. 둘 다 싫어해요. 싫어하다가 어, 갑자기 미운 정이 들어서 조금씩 좋아하기를 뭐야? 시작합니다. Start, begin. 됐나? 그러다가 어? 더 좋아져. 더 좋아져. 더 좋아져. Prefer. 그러다가 그게 결국에는 뭐로 발전된다? 사랑으로 발전돼서 뭐야? 영원히 지속되더라. 아, 여기 진정한 사랑입니다.
<laughs> 외우기 쉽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이렇게 외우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싫어했는데 좋아졌다는 것은 이 사람의 내면의 모습에 뭔가 끌렸다는 거예요. 에? 싫어하다죠. 이게 뭐냐면 좀 조금 더 심리학적으로 필레오의 사랑을 느꼈다는 거야. 우리 친구끼리 그런 우정 같은 거 있잖아. 어, 그러다가 더 우정이 짙어지다가 그 다음에 뭐야? 그게 이제 어, 에로스의 사랑으로 발전해서 그 다음에 뭐 영원히 함께하는, 영원히 함께한다는 것은 continue, 지속한다는 것은 이제 아가페의 사랑으로 함께한다는 거. 이 상당히 이거 뭐야? 의미 있는 내용입니다. 이 스토리가 좀 오글거리지만 이렇게 외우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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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하고 요거 두 개는 그냥 요거 두 개만 섞어서 내는 게 요 삼 번을 항상 섞어서 내요. 그래서 시험 문제를 맞출 때는 삼 번을 외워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사 번은 아까 뭐 있었어요? 사 번은 뜻이 달라진다고 그랬죠. 그래서 둘 다 가능한데, 둘 다 가능한데 뜻이 뭐야? 뜻이 다른 경우가 있다고 그랬어요. 한번 봅시다. 자, remember, forget 이거 기억하는 거 까먹는 건데요. 요거는 자, remember ing 하면은요. 아까 내가 동명사는 과거지향이라고 그랬죠. 과거에 뭘 했던 걸 까먹은 거야. remember to 하면은요. 앞으로 뭘 할 거를 까먹는 거야. 그죠? 어? 내가 아침에 비가 온다 해서 엄마가 어? 내 가방 속에 삼 단 접이 우산을 탁 넣어 놓은 거야. 그래서 엄마가 야, 우산 넣어놨다. 비 오면 쓰라. 네 하고 왔는데 그걸 내가 까먹어버렸어. 어? 근데 학교 마치고 오니까 비가 오네. 와, 어쩌지 이러면서 에이 모르겠다면서 비 맞고 오는 거야. 이럴 때는 remember ing. 아, remember가 이거는 그 뭐야 forget을 해야 되겠네요. forget ing. 뭐 한 걸 까먹은 거야. remember는 뭐야? 과거 한 걸 기억하는 거고. 에이? 알겠지? remember랑 forget이 뒤에 ing가 오면 다 과거의 것을 기억하거나 까먹는 거예요. 그 다음에 to 부정사가 오면 미래의 것을 기억하거나 까먹는 거예요. 이거 이해됐지? 오케이. 그 다음에 try, in, try 동명사, try to 부정사가 있어요. 요거는 그냥 뜻이 달라요. try하고 to 부정사 오면요. 뭐뭐 하려고 시도하다, 노력하다 이런 뜻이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아, 시도하다는 뜻 말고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는 뜻입니다. 근데 try ing가 오면은요. 어? 어, 시험 삼아 한번 해보다. 뭐뭐 하는 것을 시도하다 이런 뜻입니다. 요 책에 잘 정리가 되어 있죠? 어, 요거 뜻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 다음에 저 밑에 보면 stop 나오나 stop. stop도요. 왜 안 해야 됩니다. stop은요. stop은 ing가 오면은 뭐뭐 하는 걸 멈추다고요. to 부정사가 오면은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다가 됩니다. 어? 그래서 stop smoking 하면 어때요? 담배를 끊다라는 거예요. 담배 피는 것을 멈추다. 그 다음에 stop to smoke 하면 어떻게 돼요? 담배 피기 위해서 멈추다는 거야.
어. 사부님도 대학교 일 학년까지 담배를 폈거든요. 담배를 폈는데 와, 몸이 너무 안 좋아지더라고. 그래서 stop smoking 했습니다. Stop smoking. 근데 어, 가다가 오토바이 빡 타고 가다가 어, 담배가 막 땡겨. 어, 그래서 오토바이 타고 다니, 타고 가는 중에 담배 못 피잖아요. 그래서 딱 멈추고 다, 담배를 딱 폈어요. 이럴 때는 뭐, 뭐 하기 위해서? 담배 피기 위해서 멈추는 거죠. Stop to smoke 이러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있는 거 그렇게 그 외워놓으면 되겠어요. 자, 사십구 쪽에 A의 이 번 한번 볼게요. 어, 사십구 쪽에 A 이 번. 은찬이가 요렇게 와가지고 요 옆에 와서 교재를 같이 봐. 조금 고개를 숙이, 아니, 그냥 지나가도 돼. 편집하면 되니까. 요렇게 해서, 어, 수업을 들으려면. 수업을 들으려면 앞으로는 책을 가져와야 돼요. 금메달은 사부가 해결을 못해요. 아니면 복사집 아저씨가 되든지 사부가. <laughs> 어. <clears throat> 자, A의 이 번 볼게요. A 이 번. 자, she decide. decide는 decide to 기억나나? 그래서 to 부정사 와야 됩니다. 사 번. love는 뭐야? love는 진정한 사랑에 들어가죠, 여기. 그죠? 그러니까 둘 다 와도 됩니다. 동그라미 둘 다 치고요. B의 이 번. 그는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기를 희망한다. He hopes, hopes, hope to죠. To win the gold medal 이래야 되겠죠. 옳은 일을 하는 것을 절대 포기하지 마라. Never give up, give up, ing. Doing 하면 되겠네요. 자, C의 이 번 봅시다. Forget visiting there before 이랬습니다. 이건 뭡니까? 과, ing는 과거 지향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방문했던 것을 까먹는 거예요. 그죠? 이 번은, 일 번은 뭐예요? Forget to bring my textbook. 나는 까먹는데 뭘 까먹어요? 내 교과서를 가져올 것을 까먹어요. 잘 봐봐. 지금 까먹는 시점이 지금 여기 forget이란 말이야. 어? forgot이라죠. 과거죠. 까먹었어. 언제 걸 까먹은 거예요? 과거에 가져온 걸 까먹네. 가져올 걸 까먹은 거야. 가져올 걸 까먹은 거죠. 그래서 to 부정사를 쓴 거예요. 됐어요? 아, 내가 가져오는 거 까먹었다. 까먹으니까 그 이후에 안 가져온 거죠. 맞죠? 그러니까 지금은 뭐야? Textbook이 없는 거죠. Textbook이. 맞죠? D의 이 번. 떠나기 전에 문 잠그는 것을 항상 명심해라. Always remember. 자, remember. remember 여기 또, 또 여기 한번 봅시다. 여기 remember이다. 여기 remember. 자, remember 기억해야 되는데 문을 잠그는 것을 문을 잠그는 시점이 일 번입니까? 이 번입니까?
이 번.
이 번이죠. 기억해야 그 다음에 문을 잠글까요? 그죠? 그러니까 remember to lock the door 이러면 되겠네요. Before you leave.
오케이. 자, write, 여러분 페이지 오십 페이지 Writing Practice A 이 번 볼게요. 자, 그녀는 대학에 가기로 결심했다. Decide to, to go to the college. 사 번에 그는 한 달 전에 스페인어를 배우기 시작했다. Began, began, began은 뭐예요, 여기? 이거 보이지? Begin 보이죠? 이거 아무거나 써도 되죠? 그죠? She, 아, he began to learn 해도 되고 learning 해도 됩니다. 자, B의 이 번 볼게요. 자, 그녀의 여름방학 계획은 뉴욕으로 여행 가는 것이다. Her summer vacation plan is, is to travel to New York 해도 되고 is traveling to New York 해도 됩니다. 왜? 아까 우리 그 준동사에서 잘 보세요. 준동사에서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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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역할은 동명사 주어 목적어 보어 된다고 했죠? 그죠? 이 보어가 되는데 to 부정사도 to 부정사도 여기 뭐 명사적 용법이 있으니까 명사적 용법은 주어 목보 다 되죠. 그죠? 어, 그래서 두 개 다 써도 됩니다. 자, 그다음 많이 썼네. 많이 썼어. 어디까지 했노? 사 번 봅시다. B의 사 번. 그는 책을 사는데 많은 돈을, 돈을, 돈을 씁니다. He spends, spends 해야 되겠네요. A lot, spends 많은 돈을 a lot of money 뭐야? spend 목적어 ing죠. Buying 이래야 됩니다. Buying. 요거는 앞에 있는 숙어입니다. 그래서 외우면 됩니다. 자, writing practice는 여러분이 통으로 할 수 있는 거라서 넘어가고요. 자, actual test 오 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페이지 오십이 페이지입니다. 자, 책을 읽는 것은 중요하다. 답은 몇 번일까요? 삼 초 줄게요. 정답은? 정답은? 몇 번?
일 번?
일 번.
이 번.
아니.
일 번 쓰면 왜 안 되면 read하고 book, a하고 동사가 두 개 돼버려요.
아,
그래서 안 됩니다. 또 이 번?
이 번이.
이 번이 정답이죠. Reading books is important 해야 되죠. 삼 번은 왜 틀렸나요? Reading books 할 때 주어가 정확하게 뭡니까? Reading이에요? Books예요?
Books.
어? 아까도 틀리더만.
Reading.
<laughs> 봐봐. 리, reading books잖아. 어?
에.
그럼 여기 is 쓸 거냐, are 쓸 거냐, 이게 헷갈린다 했는데, 봐봐. 이게 뭐야? 동명사죠? 어?
네.
동명사인데 동명사는 동사의 성질을 갖고 있으니까 뒤에 목적어를 새끼로 쳤잖아. 그래서 여기 요거 때문에 딸려온 거야. 그 주, 주어는 뭐예요? 사실 이거예요. 그 이거는 무슨 명사? 추상명사야. 어, 개념 성에 먼저. 추상명사는 셀 수 있다 없다? 셀 수 없다. 그러니까 단수로 취급하는 거예요. 알겠죠? 아, reading is 이래야 됩니다. 자, 근데 십 번. Do you mind? Mind는요? 외워야 돼요. Mind ing 이래야 돼요. Mind ing. Feel like? 어? Feel like?
둘 다.
Feel like는 여기 안 나와 있었나? 숙어로. 나와 있었는데 feel like ing 나와 있는데 어? 사십육 쪽에 나와 있습니다. Mind ing, feel like ing 둘 다 telling, eating 해서 이 번이 정답이겠어요. 자, 십오 번 볼게요. 이 집은 구매할 만한 가치겠다. 이거는 어, 아까 숙어 뭐였습니까? Be worth ing 기억납니까? 어? Be worth ing 지금 사십육 쪽에 딱 다 기록이 돼 있어요. 모르면 셀프에서 여러 번 때리세요. 자, this house is worth 뭐 ing니까 buying 이러면 되겠네요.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동명사 어, 어, 챕터 사 다뤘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